케미는 저의 첫 안내견이고요. 리트리버의 정석이죠. 똘망똘망한 눈빛으로 저를 항상 바라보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슬라임 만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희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슈퍼스타, 아주 사랑스럽고 또 사랑이 많은 우리 사랑둥이 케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내견 케미와 함께 세상을 보고 함께 걷고 함께 생활하고 있는 최경은입니다. 케미랑은 2023년도 7월부터 함께하기 시작을 했고요. 저는 현재 장애인식 개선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바로 가능합니다. 사용하시던 번호와 핸드폰 그대로 통신사 이동 가능하오니 많은.
우리 케미 정말 인기 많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이곳에 오면 많은 분들이 케미를 알아봐 주시거든요. 오늘은 제가 쉬러 왔지만은 평소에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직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케미를 알아봐 주시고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는 곳이에요. 한번 가보실까요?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오, 케미, 어서 와, 어서 와.
안녕하세요. 네, 케미였어요. 케미야 엘리베이터 있어.
네가 제일 잘생겼어, 케미야. 응?
아유, 감사합니다. 너 잘생겼대. 여기 오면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요. 그죠? 일단 우리 케미는 품행이 아주 좋아요. 공공장소나 갔을 때 정말 이쁨 받을 품행을 가지고 있어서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워낙 이쁘게 생겼어요, 우리 케미가. 그래서 사람들이 더더욱 많이 이뻐해 주는 것 같아요.
저희 실로암의 최대 복지 케미입니다. 이거 딱 하네스를 벗으면 완전 댕댕이가 되는데 이거 끼는 순간 딱 일모드로 돼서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안내견으로 훈련을 잘 받았구나 <laughs> 놀라고 있어요. 벗으면 멍멍이 되는데 이걸
<laughs> 케미, 네.
아이고, 열일하네, 아직도.
맞아요. 더 예뻐졌죠?
아유, 많이 컸다.
네.
많이 컸어.
그리고 더 예뻐졌죠?
그러게.
<laughs> 요, 너 안내견이야, 안내견. 너 너의 본분을 잊지 마. <laughs> 여기 오면은 자기가 사랑받는 걸 아는지 여기 오는 걸 정말 좋아해요.
웃을 일 없는 각박한 <laughs> 직장 생활 속 우리 케미만 보면 웃음이 나지.
공감. <laughs> 제가 평소에는 교육 일정들이 있는데 교육이 없을 때는 이제 복지관에 나가서 힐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복지관이 저희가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저희 케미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거든요. 여기는 S갤러리고요. S갤러리는 촉각 자료, 촉각 지도, 촉각 명화들이 시각이 아닌 촉각으로 만져볼 수 있는 전시 공간이에요. 배리어프리 문화 공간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전시도 제가 했었거든요. 프로그램이 있으면 저는 꼭 오죠.
과일 바구니를 들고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얼굴입니다. 네, 얼굴.
아, 네네.
이 작품은 케미도 같이 볼 수 있어요. 케미 여기 앞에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 <laughs> 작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 같이 보자.
네, 이 작품 또 어떤 식으로 좀 패턴을 이제 화목하게 과일을 좀 수확하고 있는 그런 좀 <laughs>
아, 재구성? 아, 네. 네, 제가 전시 보는 동안 케미는 이렇게 <laughs> 편하게 쉬고 있어요. 아늑한 곳인 것 같아요.
쪽에 있는 이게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케미야, 집으로 가자. 천천히 계단 찾으러 가자. 아이고, 잘 찾았어. 복지관에서 저희 집까지는 15분 거리거든요. 복지관에서 사랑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 집에 가서 한번 또 사랑 받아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잘했어. 현정아, 엄마 왔다. 아유, 현정 엄마 왔어. 케미 발 좀 닦아주세요. 케미가 집에 오면 케미랑 함께 놀아줘야 되는데요. 가끔 보면 케미가 우리랑 놀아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가만히 있어.
자, 케미 한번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찍어, 어디? 어이구, 여기. 우리 케미가 얼마나 똑똑하냐면요. 손으로 야바이 하는 것처럼 하면 그것도 다 맞춰요. 우리 케미가 조끼를 벗는 순간 영락없는 반려견으로 또 변신하게 돼요.
고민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뭐 안내견으로서 지조를 지킨다. 약간 이런 멘트들
네. 하지만 집에 오면 조끼를 벗는 순간 이렇게 반려견의 모습으로 또
되게 잘
좀 보여줘 이따.
어떻게 벌칙급인데요?
맨날 놀아달라고 하는데, 그치?
하나, 둘, 셋.
응. 어이구.
앉아.
응. 지금 계속 터그놀이 하고 있어? 응. 터그놀이 좋아하고 막 놀아주다 보면 이렇게 이제 배 까고 자기 배 만져달라고도 하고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가 있어요. 케미 완전 저희 가족이에요. 케미가 와서 정말 우리 가족들이 웃을 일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케미가 중심이 돼서 다 함께 이쪽으로 모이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저희 행복이 배로 커졌습니다. 완전 우리 막둥이, 막내 아들이에요. 케미야, 엄마가 너한테 바라는 거는 지금처럼 항상 엄마 곁에 있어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우리 가족이 되어주어서 너무너무 고맙고 항상 함께 해줘서 나와 함께 걸어줘서 너무 든든하고 힘이 나. 마냥 사랑스러운 우리 케미야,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고 항상 널 지켜줄게. 사랑해.